덕구의 성탄절은 그렇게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아니 그건 그렇고 마리아 역은 누가 하게 될 거 같니?
그야 당연히 서영이 아니겠니.
할 말 없네 너.
근데 아니야, 예상을 뒤엎고 다마가 마리아 역을 하게 될 수도 있지.
뭐? 다마가 마, 말이야? 야, 코미디 한 줄 아냐 우리가? 아유, 어이가 없어.
야, 이것들이 아주 날 가지고 노네. 너 다시 말해봐. 코미디?
고정하소서 다마여사 혈압이 심히 염려되옵니다. 살려주세요 덕씨.
목소리 하면 도망치는 폼이 영락없는 여관집 주인 역이다.
둘째, 우리 집에 방이 없다니까요.
어, 저 있지 나 멘토 갔다 올게. 선생님 주고 나 멘토 갔다 그래?
양말 못 써.
야, 야, 아직 가는 거 아니야?
아, 빨리 가자, 준영이 덕구야.
여관집 주인은 그렇다 치고 요셉은 누가 하게 될 거 같니?
지가 남게 될 것 같으니까 괜히 조용히 했어.
야, 솔직히 요셉하면 다 최요셉 아니냐?
정말 인물 없다, 성민아. 네가 뭐 자칭 원빈이니 뭐니 대단한 미남인 줄 착각하고 있는 모양인데 미안하지만 넌 원빈이 아니라 미스터 빈이 낫겠다.
근데 선생님은 왜 아직 안 오시는 걸까?
야 진짜 맨날 우리 보고 늦는다고 말하면서.
맞아.
진짜 문제야.
어, 저기 선생님 오신다.
어, 다들 모였구나. 근데 덕구가 안 보인다? 박덕구 안 왔니?
화장실 갔어요.
아, 선생님, 정확히 십 분 지각이에요.
미안하다. 차가 많이 막혀서.
말로만요?
이놈들. 그래, 이따 끝나고 떡볶이 사줄게. 자, 그럼 기도하고 시작하자.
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준영이가 기도하자.
제가요? 지, 진짜 제가요? 제가요?
주님, 제, 제가 연극을 잘하게 해주, 해주세요. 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 기도 드립니다. 아멘.
숨 넘어가.
야, 너 안 떨리냐?
야, 내가 떨어봤자 넌 내가 네?
윤준영.
네?
준영이는 목자 이와 동방박사 이, 로마 병정 이를 한다.
나이스. 세, 세 개를 하는 거야?
그래, 넌 아라비아 숫자 이로 통하는 거야.
너 그거 내가 연습했던 거다, 그지?
뭐 나도 한 가지짜리밖에 아슬아슬했는데 축하한다.
다마야.
네?
다마는 말이야.
어, 제가 말이라고요?
다마는 말이야.
아, 말이야.
목자 사, 동방박사 사, 로마 병정 삼을 한다.
아, 남자애야.
선생님 잘못 부르셨는데요?
아닌데.
아, 선생님 그거 남자 역이잖아요.
미안하지만 남학생이 모자라는 건 어쩌겠니.
솔직히 자존심 상해요.
그래도 선생님은 다마가 믿고 잘 이해해 주리라 믿는데.
네, 한번 해볼게요.
그래, 고맙다. 다음은 현승아. 현승이는 목자 일.
동방박사 일, 로마병정 일을 할 거야.
아, 그럼 저도 배...
근데 인지니어는 왜 못하냐?
아, 이 새끼 진짜. 야, 임마, 여기서 빈방있습니까? 빈방 없습니다.
다음 여관집 주인 역은
최성민! 최성민! 최성민!
박덕구로 한다.
뭐? 박덕구라고?
말도 안 돼.
아니고 아니고.
그냥 선생님 다시 한 번만 불러주실 수 없을까요?
말해. 박덕구라니까?
나
야, 여자가 남자
왜들 뭐
아, 진짜.
역할하는데 그럴 수도 있지 뭐.
잘못했어?
근데 너 왜 그래?
어, 찍혔어. 망했어, 망했어.
까먹었다.
왜들 이렇게 웅성거려? 뭐 잘못됐어?
아니, 잘못됐기보다는요. 음, 그냥 그러네요.
그냥 그렇다는 게 무슨 말이야?
선생님? 물론 선생님께서는 심사숙고하셔서 결정하셨겠지만요. 제 생각엔 박덕구는 여관주인 역에 적합하다고 생각되지 않습니다.
왜 그렇게 생각하지?
음, 우선 어, 걔를 무시해서가 아니라요. 걔는 어, 말도 좀 어눌하고 그 역할은 좀 날카로운 인상이어야 하지 않을까요?
그럼 너희들 생각엔 덕구는 이 역을 잘 해내지 못할 거란 말이지?
걔라고 여관주인 하지 말란 법이 어딨어.
아, 진짜.
너희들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선생님 생각엔 덕구라도 이 역을 잘 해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선생님, 저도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저희도 누구 못지않게 덕구를 이해하고 사랑하고 있어요. 하지만 연극이라는 큰 목표를 위해선 좀 더 현실적인 고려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넌 선생님보다 말을 더 어렵게 하는구나. 그러니까 현실적인 고려란 뭐야?
저, 그, 만약에 연극을 하다
하다가 대사를 까먹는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리고 또 걔는 말도
안서영! 넌 무대에서 대사 한마디 안 틀리고 할 자신 있니?
근데 그 자식은 말도 못하는 그 또래.
무슨 소리야 이것들! 박덕구! 박덕구 아직 멀었니?
가요. 아, 선생님 오셨어요?
덕구야, 이리 와봐라. 너 여관 주인 역 할 수 있겠지?
네, 누가요? 여관집 주인이요?
너가 여관 주인 역 할 수 있겠지?
나, 나 시, 시켜주는 거예요?
물론이지. 너도 판박이라고 했잖니. 할 수 있겠지?
네, 네, 할 수 있어요.
봐라. 덕구는 자기 역할을 분명히 익히겠어. 이제 일이 없겠지?
하지만 선생님, 진짜
안서영! 너희들이 서로 도와가며 한다면 아무런 문제도 없으리라 선생님은 믿는다. 자, 다음은 요셉 역이 남았지?
아이 진짜, 아 그건 뻔하잖아요.
아, 난 뻔히로구나. 예, 최선생입니다. 일명 원빈의 아버지. 잘 부탁해요.
아, 어. 그, 그때 귀찮게 애자꾸 이러시오. 우, 우리 집엔 빈방이 없습니다. 에, 같은 말을 몇, 몇, 몇 번이나 몇, 몇, 빈, 빈방 있습니까? 아, 빈방 없습니다. 우, 우리 집엔 빈방이 없습니다. 그, 귀, 귀찮게 같은 말을 몇, 몇 번이나, 몇 번이나 반복해야, 아, 요, 요게가 안 된단 말이야? 바, 바, 반복해야 됩니까? 하지만 저쪽으로 돌아가면 빈 마구간이 하나.
가르마에 별을 잡아 보시오! 별이 멈춰섰어요.
잠깐 잠깐. 준영이 너 손이 그게 뭐니? 좀 더 멀리를 가리켜야 하잖아. 지금 그때로 돌아갔다 상상해봐. 얼마나 감격스럽겠어. 다시 해봐.
가르잡아 가르잡아 보시오! 별이 멈춰섰어요.
좋아. 많이 좋아졌다.
뭐 좀 잘하는 것 같은데.
안홍택, 이번에는 목주가 목자 목 목동의 장면을 하자. 준비해.
아, 잠깐 선생님. 근데 천사역은 누가 해요?
글쎄, 녹음 처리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선생님, 그거 제 목소리로 녹음하면 안 될까요?
야! 야, 주제 좀 알아라. 네가 할 수 있으면 여기 있는 사람 아무나 다 할 수 있을걸? 심지어 박덕구도 할 수 있을걸.
야, 덕후 얘기하지 마. 선생님이 싫어하시잖아.
죄송합니다. 대본으로 돌아가자.
목장이
목자의 대사 그거 자르고 끄덕이기만 하자.
네? 네? 또 잘라요? 또 잘라, 또 잘라? 어, 다 잘라 그냥. 내 대사 전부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개뿐인데 또 자르냐고요. 아, 진짜 자르지 마세요.
잘라, 잘라.
잘라 잘라 잘라.
잘라.
지윤아, 대사가 꼭 많아야 좋은 건 아니잖니. 작품 전체를 생각해야지.
알겠어요. 하지만 더 이상은 자르지 마세요.
해봐야지. 자, 잘못 들은 거 아니야부터 다시.
잘못 들은 거 아니야?
한 사람이면 몰라도 두 사람이 잘못 들을 리 있겠어?
다윗의 고을이 그럼 베들레헴이잖아? 맞았어. 성서에 그런 얘기가 있었어. 예언자의 선지자의 예언.
선지자 예언자. 나까지 헷갈리네. 선지자의 예언이 있었다고.
아, 선지자의 예언이 있었다고. 다윗의 고을에서 한 처녀가 아이를 낳을 것이라고.
아니, 그럼 우리가 그렇게도 기다린 메시아가 드디어 이곳 온단 말이지?
잘한다, 잘해.
정말 잘했어요?
정말 잘하지. 너희들이 아무리 학생이지만 이건 목자역이잖아. 좀 목자처럼 해봐.
아니, 그럼 우리가 그렇게도 기다린 메시아가 드디어 이곳 베들레헴에 온단 말이지?
계속해봐.
틀림없이 하나님께서 천사를 시... 왜 갑자기 그래?
계속해.
틀림없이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 우리에게 알려주신 거야. 난 그렇게 믿어.
나도 그렇게 믿어.
그건 나도 마찬가지일세.
잠깐. 너희들끼리 이렇게 마주 서로 대결하는 거 아니잖아. 가능한 객석에 몸을 많이 노출시키지 마. 다시 해봐.
틀림없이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 우리에게 알려주신 거야. 난 그렇게 믿어.
나도 그렇게 믿어.
그건 나도 마찬가지야.
이러, 이러고 있을 게 아니라 서둘러야지.
그래, 그곳에 찾아가는 거야.
베들레헴까지는 멀지 않으니 단숨에 뛰어가기로 하세.
어서가 경배하세.
여기선 좀 더 느낌을 가지고 해준다면 더 이상 바랄 게 없겠다. 그럼 시간상 쭉 앞으로 가서 오 장 여반집 장면을 하기로 하자. 자는 장면 다 준비됐니?
네, 다.